장애인의 인권 향상을 위해 늘 함께해 주시는 우리 언론사 여러분 굉장히 감사합니다. 오늘 좀 저희가 급하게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요. 좀 비통한 마음으로 좀 올라왔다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총선 승리를 위한 사실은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기자회견이었는데, 예, 밀실 공천에 희생만 당하는 전국장애인위원회는 필요 없다. 전국장애인위원회를 총 사퇴한다라는 입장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총사퇴를 하고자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전국장애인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혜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참석하신 분들 잠깐 소개하자면 김효진 전국장애인위원회 위원장이신 직무대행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연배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동일 전국장애인위원회 대구시당 수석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민 서울시당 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기성 서울시당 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럼 저희 취지 설명을 김효진 전국장애인위원회 위원장 직무대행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장애인위원회 위원장 직무대행 김효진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22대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 20명 중에 장애인은 없습니다. 과정은 공정치 못했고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장애인의 요구를 제대로 대변할 훌륭한 후보가 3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도저히 납득하지 못할 사유로 3명 모두 탈락시켰습니다. 이렇게 장애인의 요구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아무런 반응도 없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전국장애인위원회가 과연 존재 이유가 있을까요? 이에 전국장애인위원회를 총사퇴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밀실 공천에 희생만 당하는 전국장애인위원회는 필요 없다. 전국장애인위원회를 총사퇴한다. 22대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 20명 중에 장애인은 없다. 과정은 공정치 못했으며 결과는 참담했다. 전략공관위 내에 비례후보 추천 분과를 두고 추천을 하는 방식은 당원들의 참여를 원천 봉쇄한 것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자랑하는 시스템 공천에 역행하는 처사다. 중앙위원 순번 투표조차 하지 않는 공천 방식은 시스템 공천과는 거리가 있으며 대놓고 밀실 공천한 것으로 비난받아 마땅하다. 이것이 대다수 국민들로 하여금 민주당을 등지게 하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걸 정녕 모르고 저지른 행태인가. 장애인을 여성과 복지로 묶어 여성, 장애인, 복지 분야로 공모한 것부터 장애인을 마지못해 끼워 넣었다는 의구심을 지울 수 없었다. 장애 남성을 원천적으로 배제한 것도 문제지만 왜 장애인은 늘 여성 혹은 청년, 복지 분야에 끼워 넣는 것인가? 장애에 대한 진정성이 조금도 느껴지지 않는 끼워 팔기는 이제 그만두어야 한다. 이번 여성 장애인 복지 분야에 여성 장애인 중 4명이 서류 심사를 통과하였다. 그런데 4명 중 1명이 국힘의 힘 관련 인사였다는 점에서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다. 차현미 성민복지관 관장은 이명박 정권에서 유인촌 문화체육부 장관의 정책보좌관을 맡았으며 이후 새누리당 추천으로 개방직이었던 보건복지부 과장을 역임한 바 있는 사람이다. 만일 차현미 관장을 추천하고 서류심사에 통과시킨 장본인이 김성환 전략공관위 비례분과장이라면 천인공노할 일이 아닐 수 없다. 차현미 관장은 인재영입위원회 간사였고 전략공관위 비례분과장인 김성환 의원과 같은 지역구 인사이기 때문이다. 아무리 지역구 인사를 챙겨 자신의 선거에 유리하게 만들고 싶을지라도 민주당 인사인지 국민의힘 인사인지조차 검증하지 못하는 무능력하고 안이한 태도로 어떻게 총선에서 승리하겠다는 것인지 답답할 따름이다. 또한 우리 당내에도 훈련되고 준비된 후보들이 얼마든지 있는데도 이런 인사를 내세웠다는 것은 전국장애인위원회에 대한 무시이자 모독이 아닐 수 없다.
조종란 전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이사장, 박은수 디지털 콘텐츠 크리에이터, 황기주 전국장애인위원회 대구시당 위원장 모두 우리 장애인의 요구를 제대로 대변할 훌륭한 후보이다. 그런데 김성환 비례분과장은 황기주 위원장을 대구, 경북, 전략지역 후보로 내보내려고 시도까지 하기까지 했다. 장애인의 권익을 대변하고자 비례대표에 응모한 후보를 대구 출신이라는 이름만으로 전략지역에 보내려 하다니 누가 봐도 말이 되지 않는다. 황기주 위원장은 이의 신청을 통해 여성, 장애인, 복지 분야 면접을 보았지만 최종 탈락했다는 통보를 받았다.
이에 그치지 않는다. 장애 비례대표에 도전한 전국장애위원회 인사 중에는 청각장애 여성 박은수 후보도 있었다. 그에게는 공관위에서 최종 선발되었으며 당선권 내에 배정되었다는 통지까지 해놓고 다음날 최고위원회에서 부결되었다며 반복하는 사태까지 벌어졌다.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사진 한 장을 그리 벌벌 떨면서 265만 명 장애인의 상처와 분노는 아무렇지도 않은가. 박은수 후보는 10년 동안 당에서 활동한 경력자이자 당에서 성장한 청년이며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이고 유튜브 구독자 10만, 최고 조회수 500만을 기록하고 있는 디지털 콘텐츠 크리에이터이다. 장애에 대한 고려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장애 청년조차 나몰라라 하고 어떻게 국민의 마음을 사려고 하는가. 이는 전국장애위원회의 지지를 받고 있는 후보가 선출되기를 바라는 장애인 당원들의 열망을 모조리 부숴버리는 처사이다. 더불어민주당 연합회에서는 서미화 후보를 비례 1번으로 확정했다. 서미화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어떠한 활동도 하지 않은 외부 인사이다. 인권운동가를 자처하면서 3위 후보에 양보까지 받아냈지만 서미화 후보는 인권운동가로서의 자질이 없다. 그는 문재인 정부 때 대통령 지명으로 국가인권위 비상임위원으로서 임명되어 2020년 5월 1일부터 2023년 4월 30일까지 활동했다.
그러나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으로 재직하던 중이었던 지난 2021년에 서미화가 소장을 맡고 있던 전남장애우 권익문제연구소에서 운영 중이었던 전라남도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지원센터에서 교사에 의한 이용인 학대 사건이 벌어졌다. 전남장애우 권익문제연구소는 장애학대 대응 전문기관인 전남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을 운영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한데 산하센터에서 2개월 동안 무려 104건의 학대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은 단순한 직원들의 실수만으로 보기 어렵다. 더구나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이었던 서미화는 이와 관련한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았다. 이것이 과연 인권운동가로서 자처하는 사람의 형태인지 장애인의 분노를 금할 수 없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난 17대 총선부터 21대까지 모두 당내 인사가 아닌 외부 인재 영입을 통해 장애인 비례 후보를 선정해왔다. 이로 인해 당내 인사들이 정당 활동을 통해 축적한 조직적, 정책적 역량을 검증받고 발휘할 기회가 차단되는 악순환이 반복되어 왔다. 이번 더불어민주연합에서는 서미화를 국민후보 1번으로 확정한 것 역시 더불어민주당 비례후보 20명의 장애인을 배정하지 않은 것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을 덮으려고 또다시 장애인을 홍보수단으로만 활용하라는 시도에 비춰진다. 이처럼 지난 20년 동안 외부에서 인재를 영입해온 것도 모자라 이용하려는 이제는 아직 아예 대놓고 배제하려는 작금의 사태에 우리 전국장애인위원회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장애인의 요구는 전혀 관심이 없고 아무런 반응도 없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전국장애인위원회는 존재 이유가 없다. 우리 전국장애인위원회는 구성원들은 총사퇴할 것이며 모든 책임은 당에서 져야 할 것이다. 장애인 비례후보는 우리 장애인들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성을 발휘해 포용과 연대의 가치를 선도해야 할 더불어민주당의 시대적 소명이다.
2024년 3월 18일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2024년 3월 18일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네, 구호 외치면서 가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네, 총사퇴한다, 총사퇴한다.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밀실 공천에 희생만 당하는 전국장애인위원회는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전국장애인위원회를 총사퇴한다.
사퇴한다! 사퇴한다! 사퇴한다!
네, 이것으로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